안녕하세요. 아라로입니다. 이번에는 주식 시스템 본질에 대해서 한번 말을 해보자, 해보려고 해요. 주식은 왜 있으며 왜 절대적 다수들은 수익이 나지 않을까요? 왜냐하면은 이 사람들은 잃어야 하는 존재예요. 약육강식의 법칙으로 인해 누군가는 수익을 얻고 누군가는 손실을 얻어야 되는데, 손실을 입어야 하는 사람이 정보가 있는 사람이며 돈이 있는 사람이며 어느 지위 위치에 있는 사람이 될까요? 절대적 다수는 잃어야 되기 때문에 주식 시스템 또한 이, 이 많은 사람들이 잃게끔 시스템을 만들어 놨어요. 어떤 장치들이 있을까요? 우선 이제 트레이더, 주식에 이제 아, 주식을 하는 분들 거래량 터진 실시간 순위 종목 검색에서 보고 데이 트레이딩을 합니다. 이 급등하고 오른 것들은요, 밑에서 기다림을 인내하고 결실을 맺어주는 급등이지 단타분들 수익 내게끔 만들려고 만든 장치가 아닙니다. 물론 올라가는 것, 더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거래량이 터진 날은 눌린다. 어쨌든 어떤 자리에 샀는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리스크를, 이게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은 기다림을 어느 정도는 인내를 하시고 남이 관심 없는 시간대, 남이 관심 없을 때 어떻게든 남들보다 싼 자리에서 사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지지 라인과 손절 라인을 잡으시고 들어가셔야 되지, 뉴스 갑자기 급, 거래량 터지고 급등 이런 거에 매매 기준을 잡으시면은 리스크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 그래서 이 말을 하고 싶어요. 예. 거래량이 없을 때, 많이 내려갔을 때 사셔라. 이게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핵심입니다. 핵심. 네, 뭐 다음에도 다른 부분에 대해서 말을 해볼게요. 네, 이상입니다.